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도 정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요도 정석, 사실 이 정석을 모양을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를 이렇게 부르는지는 사실 저도 몰랐습니다. 예, 이걸 요도 정석이라고 부르는지 저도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이 정석 이름이 요도 정석이라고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모양이에요. 여기서 <clears throat> 흑이 양소목을 가고 이제 이렇게 두 칸을 띄는 게 알파고 때문에 많이 유행을 했죠. 근데 이제 흑이 이곳을 바로 두 칸을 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먼저 걸쳐간 다음에 두 칸을 띄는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흑이 이곳을 두 칸을 띄게 되면 백이 이런 식으로 먼저 벌리는 게, 그러니까 백도 같이 지키는 게 조금은 불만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흑기사들이 많아서 이곳을 먼저 하고 두는 것이 조금은 많이 두어지는 형태죠. 이곳을 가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두 칸 높은 협공이죠. 두 칸 높은 협공을 하면은 백이 여기를 눈목자를 가는 게 요도 정석입니다. 이제 흑이 여기서 위를 붙이면 백은 이곳 위를 젖히고요. 이곳을 두면 여길 두고, 네, 여기서 이제 흑이 한 칸을 띄면 이제 기존에는 이걸 젖히고 쌍립을 쓸 때 이곳을 호구 치는 것도 있고, 이곳을 두고 이렇게 두는 수도 많이 두어졌습니다. 이렇게 두는 거는 정말 옛날, 네, 그 포석이죠. 이 정석이죠. 흑이 여기를 젖히면 백이 하나 받고, 흑이 막는 것까지가 이 정석의 마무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최근에는 거의 나오지 않아요. 이유는 백이 너무 좀 쭈그러들었다라는 게 이제 대부분 생각이죠. 여기 젖히는 걸 막고, 물론 이제 여길 막고 또 여기까지 또 이렇게 눌려서는 이거는 백이 좀 불만이다라는 게 좀 전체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알파고 이전까지는 이렇게 이제 두는 게 아니라 요렇게 두는 것도 많이 나왔죠. 여기를 이제 하나 밀어놓고, 예, 왜 그러냐면 이제 바로 가면은 이제 끊기는 또 약점이 조금 있죠. 이게 나오면은 이게 여기 뒤에서 끊기니까요. 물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백이 좀 불만이기 때문에 먼저 하나 밀어놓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 밀어놓으면 흑도 여기 막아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끊기죠. 끊기는 약점을 방비를 해놓는 그런 수인데, 뭐 이거는 사실 거의 50대 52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백이 좀 활발하게 처리가 되면서 백도 충분히 둘만하고 흑도 이 한 점을 눌러가면서 나중에 이 정도까지도 충분히 둘 수 있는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이 정도나 이 정도까지 두면은 또 흑도 충분히 둘 수 있는 모양이다 해서 이 정도는 이제 잘 조화롭게 어우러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인간들은 보통 여기를 젖히는 거를 거의 다 뒀는데 이 알파고 같은 경우에는 이걸 둘 때 여기를 뚫어버렸습니다. 여기를 뚫고요. 일로 막을 수는 없겠죠, 이거는. 네, 다 관통돼 버려서 이거는 흑이 좀 많이 망한 모습이고요. 여기를 이제 막고 여기를 치는 것을 알파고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귀의 한 점을 내가 잡겠다라는 게 알파고의 의도였습니다. 자, 이렇게 두자. 이제 여기서 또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하나는 흑이 여기를 끊어가는 것이 있고, 먼저 여기를 젖히는 것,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끊어가는 것부터 해볼까요? 끊어가는 것부터 해보면 여길 두고 여길 두고 여기까지 하고, 백이 여기서 호구를 친다든지 해서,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아유, 이런 식으로까지 할 수가 있겠죠. 밀 수도 있겠고요. 이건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까지 되고 이거를, 그러니까 이 정석을 과거에 연구를 안 해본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이 정석의 결국 결론은 흑의 외세가 두텁다라는 게 결국은 이 정석 연구에 대한 결론이었어요. 그러니까 정석이 어느 한쪽이 유리하다 하면 그건 정석이 될 수가 없거든요. 둘이 잘 조화롭게 된다든지 아니면은 적어도 55대 45 정도는 돼야지 이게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흑의 유리라고 딱 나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백이 귀에서 지금 대충 보시면 약 한 20집 정도 가량의 집을 냈지만, 흑이 지금 102점을 먼저 딱 거의 잡았죠? 잡았다고 보여지고요. 흑이 굉장히 좀 탄탄하고 두텁게 짜여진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매우 유리하다. 그래서 이거는 정석이 아니다 라고 얘기가 됐었는데, 알파고는 그렇지가 않다. 이거는 귀의 실리가, 백이 좋아서 이건 백이 충분히 둘만하다 라고 했고, 실제로 결과도 이 알파고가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알파고 같은 경우에 이제 계산이 다 되잖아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두터움이라는 거는 확실한 집은 아니에요. 그냥 인간이 느끼기에 약간 직감, 약간 기분이죠, 한마디로. 예. 두터우면은 이제 기분이 좋잖아요. 그만큼 활발하게 판을 짤 수 있으니까. 단지 그거거든요. 근데 알파고 같은 경우에는 그 두 턴까지도 어느 정도는 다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은 둔 거니까 또 인간은 이거에 따라야죠. 예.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는 백이 좋다라고 결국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흑도 또 대책을 하나 내놓은 게 여기를 먼저 이렇게 젖혀가시는 것, 이걸 내놨습니다. 이으면요, 때리고 끊어요. 나오고 늡니다. 이 정도면 이제 여기는 거의 일단락이 났죠. 지금 보면은 아까보다는 조금 백집이 줄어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그래도 성공을 한 모습이에요. 지금 보면은 백집이 약 한 15집으로 아까보다 한 두 집 정, 아, 5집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백이 여기를 두 칸을 띄게 되면 여기서 또 하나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것이, 여기서 다른 데로 뭐 손을 이런 식으로 빼신다든지 하면은 이 한 점이 지금 아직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활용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 같은 경우에도 딱 여기 눈목자를 달려주시는 것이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정말 여기가 대세점이면서 그 흑의 세력을 더 화려하게 펼칠 수 있는 지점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이걸 끊고 이걸 두는 거는 백이 너무 유리하다 해서 흑도 조금 대책이라고 내놓은 게 이걸 두고 때려야겠죠. 때리고 여기를 끊으면 여길 두고 여길 두고 흑이 백이 두 칸으로 뛰었을 때 딱 여기, 이게 가장 좋은 흑도 좀 어느 정도 해볼 만한 모습이라고 결론이 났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한 50대 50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뭐 이건 너무 쉽죠, 사실. 예, 이 요도정 정말 쉬워요. 뭐 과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걸 젖히고 막 여기서 변화도 되게 많아요. 이거 뭐 여기 밀고 하면은 되게 많잖아요. 예, 뭐 여기서 흑이 둘 수 있는 방법 가지수도 많고 백이 가지수도 많잖아요. 근데 뭐 이거는 너무 쉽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여기 뚫고 또 뚫고 잡아버리고 잇고 때리고, 아예 끊겼네, 이거 뭐 주고 나는 이거 두 칸 띄어서 방비해야지 하면 흑이 딱 여기까지. 얼마나 쉬워요. 이거 외우기도 쉽고요. 그래서 또 많이 예용이 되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 흑이 이걸 둘 때요, 이걸 둘 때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게 아니라 요렇게 둬서 살짝 상대방을 현혹시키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당하면은 사실 대처를 잘 해야지, 대처를 조금이라도 잘못하면은 큰일 나요. 우선 이런 형태가 나오면 그냥 뚫으세요. 여기를 뚫고 이곳을 막아야겠죠? 당연히 흑도. 그러면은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켜버리면 흑도 이런 식으로 쳐서, 이거는 이제 흑은 계속 나가면은 이 백, 그러니까 네 번째로 그 우하귀 쪽에 있는 백이 뭐 아무것도 안 걸쳐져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백은 뭐 같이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도 지금 좌상귀에 흑 세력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할 때 바로 끊으셔야 합니다. 그냥 끊으면 축이 유리해요. 지금 보면은 쭉 따라가 보면은 걸립니다. 흑이 축에 걸려요. 그러니까 흑도 뭐 어떻게 여유 있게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여기 살려야 돼요. 예, 여기 살리고 백이 여기를 젖힐 때 흑이 여기를 젖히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를 젖히고 여기를 두면은 백은 다른 데 두지 마시고 여기를 젖히셔야 돼요. 여기를 젖히셔야 합니다. 여기를 젖히면은 이거 이제 수순을 외우셔야 돼요. 흑이 여기를 젖혀요. 그러면은 백이 여기를 나옵니다. 흑이 2단을 젖히죠. 이곳을 두면 여기 한 칸을 띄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백은 여기 때려내야겠죠? 때려내면은 흑이 여기를 끊습니다. 여기를 두고요. 흑이 이 5점을 잡을 수 있어요. 여기 두고 이걸 두면 때릴 때 메꾸고 이렇게 하고 백이 여기까지 가면은 끝납니다. 정석이. 근데 이거는 약간은 백이 좋은 정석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일단 백이 귀를 팠죠. 또 빵따냄도 하나 했죠. 거의 우변이 백의 수중에 들어왔죠. 백이 좀 더 견실하다는 게 의견입니다. 전체적인. 물론 흑도 이 상변 모양이 좋죠. 좋기는. 이건 55대 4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것이 아니라 여기서 여기를 단수치지 않고요. 바로 젖혀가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걸 젖혀가셨을 때 같이 여기를 젖혀가면은 안 됩니다. 이거는 흑의 완벽한 주문이죠. 자, 왜 그러냐? 여기를 젖혀가면 여기를 끊어요. 여기를 끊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딱 걸렸죠. 이거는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이거는 백이 걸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젖히시는 게 아니라 여기를 느는 게 정수입니다. 백도. 그럼 이제 흑은 이제 당연히 여기를 두고요. 이곳을 호구를 칩니다. 안 두면은 흑이 살기 때문에 이건 백이 망한 모습이죠. 백도 이제 잡으러 가려면은 어딘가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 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시는 게 정수입니다.
여길 두고 백은 막아야겠죠? 흑이 늘어요. 이때 백이 뭐 잡겠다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나와줍니다. 네, 살짝 나와줘요. 뭐 너는 살라면 살아라. 나는 모양을 갖추겠다. 뭐 솔직히 이렇게 하고서 뭐 흑이 산다고 해도 이거는 흑이 망했잖아요. 흑진영에서 지금 백이 놀고 있는데, 그쵸? 이거는 망했어요. 그래서 흑도 여기다 두면은 그렇게 안 두겠죠? 당연히. 끊어서 아이 뭔 소리야, 내가 다 잡으러 갈 거야. 이걸 합니다. 이걸 두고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여기를 싹 하나 막아 놓으셔야 돼요. 여기를 밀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여기를 그러면 잡아야겠죠, 당연히 흑은. 그때 날일자로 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다른 건 안 돼요. 여기를 찌르는 것도 제가 해봤는데요. 여기를 이제 여기를 두겠죠. 여기를 막아요. 여기 있는 거는 이거는 백이 훌훌 나와가지고 백이 살아버리면은 흑의 상변이 다 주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여기를 막아야 되거든요. 여기를 들어가요. 그럼 이어야잖아요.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둘 때 흑이 이걸 패를 써요. 이 패밖에 없으니까 지금 때려요. 여기가 패감이 하나가 있잖아요. 심지어 몇 개 나오죠. 여기 두 개 정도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패 쓰고 때리면 뭐 흑이 둘 데 없어서 이거는 흑이 망했죠. 예, 이렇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됩니다. 혹시 뭐 찔러가지고 되나 해가지고 찔르시면 안 돼요. 흑도 여기를 둬야 됩니다. 자, 이때 여기서 키포인트 백이 여기를 싹 끊어주셔야 됩니다. 네, 그 이유는 잠시 후면 아실 수가 있어요. 이걸 두고요. 백이 여기를 둡니다. 근데 여길 뒀을 때 아까 이 38번째 수를 교환을 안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걸 두고 이걸 두면 대책이 없잖아요. 이걸 두면 흑 백이 다 잡혔죠. 그죠? 이때 이거 두면 이거 끊어서 안 되죠. 이거는. 네, 이건 안 되잖아요. 대책이 없어요. 백이 잡혔어요. 근데 여기서 이걸 둘 때 여기를 싹 하나 끊어 놓으니까 이제는 이걸 두고 싶어도 이게 단수잖아요. 때려요. 환격으로 흑이 죽습니다. 그쵸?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 때리면 때려내니까 안 돼요. 이건 흑이 잡혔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별로 좋은 그림이 안 나오죠. 그래서 이 38번째로 싹 끊어주셔야 됩니다. 이 두 점을. 이게 키포인트예요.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서 넘어가서 환격으로 흑을 잡는 모습. 네, 이렇게 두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둔 거고요. 흑도 이렇게 안 둡니다. 여기를 끊어요. 그러면 여기를 끊으면 싹 여기를 두십니다. 때리겠죠? 넘어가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안 넘어가줘요. 백이 망해요. 자, 여기를 두면은 백이 여기 팻감을 하나 써요. 이해하죠? 때려요. 흑은 다른 데 팻감 없으니까 이걸 나와요. 그때 백이 여기를 딱 두면은 아, 일단 여기까지 백호야죠. 여기 백구고 여길 딱 두면은 때리고 때리면 백의 흑의 팻감이 없습니다. 뭐 이런 거 쓴다고 쳐도 이거는 별 뭐 이겨도 이긴 게 아니죠. 이렇게 하면은 흑이 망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비틀어 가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제가 또 이 7단 대국에서 이렇게 두는 분을 봤기 때문에, 예. 근데 이분은 심지어 이 정석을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두더라고요. 아무튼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를 단수 치는 건 좀 쉬워요. 이거는 이제 여기를 젖혀가지고 서로에게 쉬워요. 여기 젖히고 그냥 수순만 외우시면 되니까 여기 두고 한 칸 뛰면 때리고 여기 두면 있고 이렇게 쭉 진행하면 쉽죠? 이거는 맞고, 근데 이거는 백이 좀 좋다. 이거는 한 55대 45 정도로 백이 괜찮다. 근데 이제 이걸 속이려고 흑은 여기 안 끊고 바로 가버리는, 그때 좋다고 여기 두시면 망한다. 네, 여기서는 그냥 이곳을 느는, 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여기를 늘어주셔야 돼요. 늘고 있고 여기를 둘 때 이렇게 호구 쳐놓고 여기 두고, 아, 여기 막아야죠. 막고 이걸 둘 때, 네, 이걸 둘 때, 아이고, 이걸 둘 때 이걸 두셔야 됩니다. 또 뭐 여기서 살라고 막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딱 혹은 뭐 이렇게 잡으러 가실 필요도 없고요. 너는 사세요. 예. 나는 모양을 갖출 테니 딱 하면은 흑이 딱 끊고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고 여기를 달릴 때 조심하셔야, 흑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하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어차피 안 돼요. 이거는 여기를 붙이는 거거든요. 여기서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했어요. 바로 이렇게 하면 이것 때문에 작살 납니다. 끊어야 돼요. 이걸 두고, 그럼 이걸 안 되죠. 그럼 이걸, 아, 그러니까, 예. 여기서 이걸 둘 때 이걸 두시고요. 여기를 두면은 이걸 두고요. 여길 두고 여길 두고 때릴 때 아까 여기서 하나 밀어놨어야죠. 예. 아, 저도 헷갈리네. 이게 좀 <laughs> 길어가지고 정석이. 네, 여기서 이거 밀어놓으셔야 됩니다. 꼭 이거 쳐놓고 밀어놓으시면 돼요. 이거 쳐놓고 밀고 끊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붙이면 여기 두고 때리고 여기 팻감 하나 써주시고 늘면, 네, 여기 두시고 때릴 때 여기 딱 마지막 팻감 기분 좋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거는 흑이 걸린 모습이죠. 다른 데 팻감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굉장히 좀, 사실 흑도 가장 알기 쉽게 두는 거는 이렇게 두는 게 알기 쉬워요. 그냥 이렇게 하고 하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를 그냥 젖혀 놓으시고요. 잇고 때리고 끊어 놓으시고요. 두 칸 뛸 때 여기, 이게 이제 가장 편한 정석이에요. 서로한테도 좀 비슷비슷하고 잘 맞고. 아니면은 이제 최근에는 차라리 세력 가져가세요. 저는 집 지을게요 하고서 싹싹하게 여기까지 쭉 밀어준 다음에 그냥 딱 이렇게 두는 변화도도 몇 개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셔도 돼요. 이건 또 흑도 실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흑도 그렇게까지 불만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셔도 충분히 두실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이렇게 뒀을 때 여기서 이거 사실 좀 젖혀 놓으셔야 돼요. 이거 그냥 끊고 이렇게 되면은 흑의 백의 집이 너무 커서 안 좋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시는 거면 안 되고요. 여기를 먼저 젖혀놔 주시는 센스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칸, 그리고 마지막에 딱 여기까지 두는 거 잊지 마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알파고가 보여준, 기존에는 이거를 이렇게 안 하고 이거 젖히고 이런 식으로 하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참 이런 식으로 해도 과거에는 이렇게 하면 백이 망했다고 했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백의 실리가 돋보이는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 여기를 이걸 빼먹을 뻔했네요. 아무튼 여기를 두고, 젖힐 때요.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둔다거나 이렇게 둔다거나 이런 정석이 많이 나왔는데, 사실 이렇게 두면은 그 이후 변화도 어렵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죠. 그 이후 변화도 어렵기도 하고, 그렇다고 백이 정말 유리한 상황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도정석 이용하실 때 요거 이용하시면은 상당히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것도 이제 알파고가 저희 인간들에게 준 어떤 하나의 좋은 가르침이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잘 한번 연습을 해서 실전에서 많이 사용해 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요도정석을 이용해서 이 7단전 중국분하고 뒀는데, 이 중국분은 사실 이렇게 안 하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좀 비틀어 갔어요. 근데 심지어 정석도 잘 모르면서 이걸 이렇게 두더라고요. 아무튼 다음번에는 이 요도정석에서 요도정석을 이용해서 중국 7단을 이긴 그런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배운 이 요도정석 잘 복습하시고 연습하셔서 써먹어 보신다면은 상당히 여러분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정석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